안녕하세요. 진 중의 진, 진짜 중의 진짜 가수님을 소개하는 진중진TV입니다. 오늘은 정말 영광스러운 순간과 또 너무나 가슴 아픈 눈물이 교차하는 우리 박서진님의 이야기를 아주 깊이 있게 한번 다뤄보려고 합니다. 네, 맞습니다. 오늘 이 시간은요, 처음부터 끝까지 오직 단 한 사람, 바로 장구의 신 박서진님 이야기로 가득 채워봤습니다. 우리에게 정말 자랑스럽고 막 가슴 벅찬 소식이 있는가 하면요. 동시에 마음이 정말 무겁고 아려오는 그런 소식도 함께 전해졌습니다. 기쁨과 슬픔이 함께하는 오늘 우리 가수님의 모든 소식 하나도 빼놓지 않고 여러분께 전해드릴게요. 자, 우선 정말 자랑스러운 소식부터 시작해야겠죠? 우리 가수님이 정말 권위 있는 상을 받으면서요, 다시 한번 그 품격과 영향력을 세상에 딱 증명해 보였습니다. 바로 어제였죠. 11월 21일 국회의원 회관에서 열린 제2회 대한민국 지자체 홍보대상 시상식에서 홍보대사 부문 특별상을 수상했습니다. 여러분, 장소가 어디라고요? 국회의원 회관입니다. 이것만 봐도 이 상이 얼마나 공신력 있고 대단한 상인지 감이 오시죠? 근데 제가 진짜 감동한 부분이 뭔지 아세요? 바로 우리 가수님의 이 겸손한 태도예요. 수상 소식을 알리면서 자기 이름 앞에 문경시 홍보대사라는 직함을 먼저 딱 내세운 거 있죠. 이게 그냥 내 개인의 영광이 아니다. 문경시를 위해 열심히 뛴 결과다. 이걸 보여주는 거잖아요. 그 책임감 정말 대단합니다. 그리고 더 멋진 건 뭔지 아세요? 이 시너지 효과가 정말 폭발했다는 겁니다. 박서진님이 특별상을 받은 바로 그날 문경시도 안전관리 부문 대상을 받으면서 2년 연속 수상의 영예를 안았다고 해요. 이야, 우리 가수님의 선한 영향력과 문경시의 노력이 함께 최고의 자리에서 인정을 받은 겁니다. 정말 자랑스럽지 않나요? 자, 그런데 이렇게 기쁜 소식 뒤에 정말 너무나도 마음이 아픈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지금부터는 저도 조금은 무거운 마음으로 이야기를 이어가야 할 것 같은데요. 여러분도 잠시 마음의 준비를 좀 해주셔야겠습니다. 바로 오늘 밤 방송될 살림하는 남자들 시즌2 예고편을 통해서였는데요. 우리 가수님의 아버님께서 갑자기 쓰러지셨다는 소식이 알려졌습니다. 한밤중에 화장실에 가시다가 너무 어지럽다 하시면서 그대로 쓰러지셨다고 해요. 1차 검사를 받고 나서 의사 선생님께 들은 진단은 정말 너무나 충격적이었습니다. 뇌 안에 시한폭탄을 가지고 있는 상태다. 아, 이 한마디가 가족들에게는 정말 청천벽력 같았을 겁니다. 이 상황이 얼마나 심각한지 그대로 느껴지잖아요. 그리고 이건 그냥 아버님의 건강 문제, 그걸로 끝이 아니었어요. 과거에 어머님께서 자궁경부암으로 힘겹게 투병하셨던 그 아픈 기억이 다시 떠오르면서 극심한 불안감에 휩싸였다고 합니다. 근데 설상가상으로 하필 해외 일정 때문에 아버님 곁을 지켜드리지도 못하는 상황에 얼마나 무력감을 느꼈을까요? 아빠를 영영 못 보는 건 아닐까 무서웠다는 그 고백이 정말 우리 마음을 너무 아프게 하네요.
그래서 결국 터져나온 이 한마디, 아빠 때문에 가수 못하겠다. 여러분, 이건 절대 가수를 그만두겠다는 말이 아닙니다. 오해하시면 안 돼요. 이건 소중한 아버지를 잃을지도 모른다는 그 공포, 아들로서 아무것도 해드릴 수 없다는 그 미안함과 절망감이 뒤섞여서 터져나온 한 아들의 정말 절박하고 애끓는 외침인 거죠. 이렇게 정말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을 우리 가수님, 과연 이 모든 것을 이겨낼 힘은 어디에서 나오는 걸까요? 자, 지금부터는요, 그를 다시 일으켜 세우는 가장 강력한 원천, 바로 우리 팬 여러분들의 그 엄청난 힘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그 힘을 증명하는 숫자 한번 보시죠. 먼저 제98회 예능 셀럽 부문 슈퍼스타 브랜드 파워 투표에서요, 무려 165만 표를 넘기면서 그냥 압도적인 1위를 차지했습니다. 165만 표요! 여기서 끝이 아니죠. 이어서 11월 최고의 앨범을 뽑는 투표에서는요, 와, 거의 250만 표에 가까운 득표로 또다시 정상을 차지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11월 월간 슈퍼스타 브랜드 파워 종합투표에서는 여러분, 이 숫자 좀 보세요. 무려 343만 표를 돌파하면서 정말 누구도 넘볼 수 없는 1위의 위엄을 보여줬습니다. 이 숫자 하나하나가 바로 우리 팬들이 보내는 응원의 힘인 겁니다. 와, 이렇게 표로 한눈에 모아놓고 보니까 정말 입이 떡 벌어지네요. 숨이 멎을 지경입니다. 이게 바로 다른 말이 필요 없는 박서진이라는 브랜드의 힘을 증명하는 객관적인 데이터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위대한 기록은요, 오직 단 하나의 이름, 그의 곁을 든든하게 지키는 팬클럽 닷별이 있기에 가능했습니다. 바로 이 엄청난 사랑과 지지가 지금 가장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는 우리 가수님을 버티게 해주는 가장 큰 힘이 되어줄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오늘 우리는 최고의 영광을 아는 순간과 한 아들로서 겪는 깊은 고뇌의 순간을 함께 들여다봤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이 순간 우리가 그를 위해 할 수 있는 일은 과연 무엇일까요? 제가 두 가지 방법을 제안할게요. 아주 작지만 정말 강력한 방법입니다. 첫째, 우리 가수님과 가족분들을 위해서 따뜻한 사랑과 응원이 담긴 댓글을 마구마구 남겨주세요. 그리고 둘째, 오늘 밤 그의 이야기를 함께 지켜보면서 우리가 당신 곁에 있다는 걸 행동으로 보여줍시다. 다시 한번 강조할게요, 여러분. 바로 오늘 밤 10시 35분 KBS ETV 살림하는 남자들 시즌2 다 같이 본방사수하면서 우리 가수님께 힘을 팍팍 실어주자고요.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 지금 바로 아래 댓글창에 우리 가수님과 가족분들께 힘이 될 응원의 메시지 한번 남겨주시겠어요? 여러분의 그 따뜻한 한마디 한마디가 모여서 정말 큰 위로가 될 겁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가수 박서진님과 가족분들에게 여러분의 따뜻한 응원이 꼭 닿기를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 진중진TV에 정말 큰 힘이 되니까요. 잊지 마시고요. 우리 가수님 소식 앞으로도 계속해서 가장 빠르고 깊이 있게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